맛있어요?
이게 행복이야. 너무 맛있다.
엄청 날씨도 좋고 바람도 솔솔 불어서.
리즈랑 이 사람 원영이가 잘 먹나? 맵찔인 거야, 약간?
그럴걸? 리즈 언니 모르겠다.
매우면 엄청 아 매워! 이러잖아. 항상. 뭔지 알지? 매워, 매워, 물, 물 이러니까. 그나마 가을 언니랑 유진 언니라나?
응.
근데 요즘 다 맵찔인 것 같기도 하고.
맞아, 요즘 유진 언니도 매운 걸 안 먹으니까 매운 게 줄었네 막 이랬어.
나만 잘 먹는 것 같아.
아니, 매운 거 얘기 나와서 그런데 내가 먼저 갑자기 밤에 하이디라고.
여기 진짜 지금 계절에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너한텐 적당히가 안 되더라. 난 네 앞에 서면 손을 훌쩍 넘어가 버렸다.
그런 거네 이거.
너무 맛있는데? 소금도 다르네.
짜잔.
우와. 그리고 닭다리 하나 사야 돼.
K-밥 스타.
먹겠습니다. 맛있다. 그리고 이게 항정살. 지금 첫 개라서 너무, 너무 맛있다. 아니, 주말에는 날씨가 엄청 좋았는데 갑자기 오늘 비가 엄청 오더라고요. 하필 월요일에 다들 지금 출근하고 학교 가야 되는데 비 와가지고 조금 슬펐어요.
근데 아직까지 햄버거에 들어간 토마토는 잘 못 먹겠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따뜻한데 토마토가 있어서 그런가? 팔찌야 시계야라고 물어보셨는데.
달아, 엄청. 그치? 좀 잘 익었네, 이 친구.
덜 익었구나. <laughs>
신해요. 이게 신맛이 아닌가?
안 익었다. <laughs> 해외에 오면 이게 방에 막 이렇게 항상 있잖아.
Welcome fruit. 어렸을 때 안 익은 대추 먹은 적 있으세요?
그 맛이다. 근데 이거 화장품 향기가 나요. <laughs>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 과일인데.
네, 느낌이.
우와, 얘 진짜 맛있다.
맛있으세요? 오! 이건 좀 맛있네.
진짜 맛있는데요? 언니 아까 줘서 그런가?
응. 저는 이게 1입니다. 상큼하고 맛있고.
오!
포크로 찍어 먹어도 돼, 진짜로.
언니 진짜 잘했다. 당도 높은 용과?
당도 높은 용과. 당도 높은 용과. 역시 망고스틴은 언제나 맛있다.
전체적으로 진짜 맛있다.
용과도 이렇게 맛있 오랜만이다.
나도 이렇게 달콤한 용과는 처음 먹어봤어.
너무 맛있어요, 저희 거.
왜요?
간이 없다라고 보통 표현을 하니까.
간이 안 돼 있다, 없다.
안 돼 있다.
맛있게
아니, 힌트를 보지도 못하고 뭐 이렇게 어설픈 그 추리들을 해.